먹는 거는 살찌는 음식을 많이 먹거든요. 근데도 살이 안 쪄요.
딴 사람들이 허약하게 보인다고 그러고요. 힘없게 보인다고 그러고.
진짜 뭐 비린내 난다고 마른 사람한테 그런 소리 많이 하거든요. 근데 찌고 싶어도 안 찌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저체중은 표준 체중보다 적은 상태로 체질량 지수가 십팔 점 오 미만인 것을 기준으로 정의합니다. 그렇다면 저체중은 병일까요? 물론 저체중이라도 일상생활을 건장하게 해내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저체중에게만 발병하는 질병, 그리고 주위의 따가운 시선은 매우 견디기 어렵습니다. 오늘은 저체중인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자 원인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의학 전문의들이 내는 논문을 읽어보면 저체중의 원인 중 하나는 장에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은 소장에서 영양분을 흡수하는데 유전적 또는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 장이 좋지 않을 경우 영양분의 흡수가 적어 먹는 것에 비해 살이 찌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는 경우 장 건강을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식습관의 규칙과 영양 불균형입니다. 식습관이 불균형한 경우에도 살이 잘 찌지 않습니다. 영양 불균형과 불규칙한 식습관이 신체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하기 때문이죠. 적당한 양의 음식을 규칙적으로 나눠 먹고 간식을 챙겨 먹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예민함과 스트레스를 잘 받는 경우입니다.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자주 불안해하고 예민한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에 비해 저체중일 확률이 두 배나 높다고 합니다. 불안감을 느끼면 맥박이 빨라지고 체온이 올라가며 에너지 대사율이 높아져 몸의 에너지 축적을 적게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걱정이 많을수록 식욕도 저하되니 살이 찔 수가 없겠죠? 기초대사량이란 무엇일까요? 몸이 하루에 기본적으로 소비하는 에너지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논문에 따르면 기초대사량이 적고 많은 사람의 칼로리 소모 차이는 무려 이십 퍼센트에나 달한다고 합니다. 차로 따지면 경차와 스포츠카 수준의 차이인 거죠. 그만큼 몸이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집 또는 헬스장에서 무작정 운동하는 경우입니다. 식습관이 제대로 잡히지 않은 채로 무작정 운동만 하는 경우 당연히 살이 찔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몸의 지방도 근육도 다 타버리게 되는데요. 최근 선미 씨가 건강한 몸매를 가꾸기 위해 체중 증량을 했는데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동도 하고 영양제도 다 챙겨 먹었더니 살이 쪘어요. 전문가들도 말합니다. 근력 운동으로 근육을 강화하고 골밀도를 높여야 몸무게가 건강하게 증가한다고요.
집에서 틈틈이 가벼운 근력 운동과 충분한 영양 공급 잊지 마세요. 여섯 번째, 소화기 문제입니다. 소화기에 문제가 있어도 살이 찌지 않는다고 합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비장의 기운이 입으로 통하니 능히 오곡의 맛을 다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위장이 음식을 받아들인다면 비장은 소화를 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비장이 좋지 않으면 소화력이 떨어져 음식 섭취가 힘들어집니다. 살이 안 찌는 원인을 알고 개선한다면 살은 찌울 수 있습니다. 마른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살이 찌지 않는 여섯 가지 원인을 잘 인지하고 해당 원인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있어야 몸무게 증량 효과도 함께 따라오지 않을까요?